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1장 29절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이튿날 요한은 예수님이 자기에게 나아오시는 것을 보고 이렇게 말하였다. 보라, 세상 죄를 짊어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내가 전에 내 뒤에 오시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나보다 위대한 것은 나보다 먼저 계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한 분이 바로 이분이시다. 나도 이분을 몰랐으나 이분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리려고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준다. 그러고서 요한은 이렇게 증거하였다. 나는 성령님이 하늘에서 비둘기처럼 내려와 이분 위에 머무시는 것을 보았다. 아멘. 오늘은 세상 죄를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제 오늘 본문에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직접적인 언급과 증언이 담겨져 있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당시 제사장, 레위인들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빛이시며 진리와 은혜가 가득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본질적인 이유와 목적을 선포하고 있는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 29절 시작에서 세례 요한은 이렇게 선포하는데요. 보라, 세상 죄를 짊어지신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 제산보다 더 중요하게 여겼던 것은 희생 제물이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구별하여 드릴 짐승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요한복음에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생양으로서 오신 것을 더 강조하기 위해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라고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본질적인 목적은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이라는 것을 요한복음의 저자는 강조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고선 세례 요한은 이 예수 그리스도를 자신보다 먼저 계신 분이시고 자신보다 위대하신 분이다 라고 소개하고 있는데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자신보다 늦게 태어났고 자신보다 위대한 사람이라는 것을 선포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세례 요한에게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성령께서 머무시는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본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성령께서 비둘기처럼 내려오셔서 예수님 위에 머무시는 것을 보고 자신은 물로 세례를 주지만 예수님께서는 성령으로 세례를 주실 분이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었기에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자신보다 늦게 태어났지만 자신보다 위대하다고 선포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것이 있다면, 세상의 죄를 위하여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 가운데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기 위해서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시고 그 깨달음을 얻었을 때 비로소 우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죄를 위해 오셨고 나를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할 수 있게 됨을 오늘 말씀을 통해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본문 이후 34절 말씀에서 세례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내가 그것을 보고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거하는 것이다. 성령께서 찾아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그리스도이심을 깨닫게 해주실 때 우리의 고백은 이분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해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며 삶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세상 가운데 빛이며 소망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세례 요한과 같이 전하고 선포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의 자리로 부르셔서 듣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삶 가운데 찾아오신 성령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깨달아 알게 해주시고 그분으로 인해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하며 세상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일을 위해 오늘도 하나님께 나의 삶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오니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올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아멘.